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 며칠이지? 이십육 일. <gasps> 어, 시간 너무 빠르다. 시간이 너무 빨라요. 이제 십일월도 사 일만 있으면 십이월이 되네요. 와, 말도 안 돼. 아, 이천이십 년이 다 가는 게 느껴집니다. 오늘 저는, 아, 목요일 아침이어서 요양원에 가고 있습니다. 지난주에는 휴강을 했어요. 요즘 코로나가 또 기승을 부리는 바람에 이제 휴강하면서 거의, 어, 보름 만에 지금 이제 가게 되네요. 십오 일 만에, 십오 일, 십사 일 많이 기다리실 것 같습니다. 제가 보석 같은 여자 옥녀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하나 만들었잖아요. 그때 옷을 <laughs> 제가 이름을 써놓고 전달을 못 해드렸습니다. 휴강하는 바람에. 그래서 오늘 제가 가지고 갑니다. 오늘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그분 수업은 끝났거든요. 이제 다른 분 하고 있는데, 그렇지만 잠깐 이렇게 전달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신호 대기 중이에요. 아, 오늘 기쁜 소식! 아침에 딱 일어났더니 문자가 온 거예요. 택배가 도착했다고. 이미 배송이 끝났다는 거예요. 우리 학원은 삼 층인데, 어? 문을 열어보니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일 층으로 내려가 봤죠? <gasps> 그랬더니 책이 박스로 이렇게 와 있는데, 아, 그거 아침에 무거운 거 오르락 내리락 제가 삼 층까지 책 옮겨 놓느라고 무척 바쁘고 힘들었습니다. 아, 책은 정말 무거워요. <laughs> 그러고 보면 한 글자로 돼 있는 건 다 무거운 것 같습니다. 물도 무겁죠. 책, 돌도 무겁죠. 금도 무거워요. 은도 무겁고, 동도 무겁고, 어, 또 뭐가 무겁지? 어, 하여간 한 글자로 된 건 다 무거운 것 같아요. 산도 무겁고. <laughs> 다 무거워요. 한 글자로 된 건. 아, 소도 무겁네요. <laughs> 갑자기 썰렁해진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제가 이분과의 만남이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. 그래서 시간으로 따지면 삼, 사 교시, 그리고 오, 육 교시, 오늘 오전 오후 네 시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면 이분에 대한 상담 거의 끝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남은 한 분이 계신데 이분까지 다 하고 십이월 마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원래 강의 일정은 크리스마스 되기 전에 모든 걸 마치는 거였는데 제발 아무 탈 없이 이 네 분에 대한 자료가 다 정리가 되어져서 내년 초에는 이제 책으로도 나올 수 있게끔 모든 작업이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차질 없이요.
오늘은 제가 가져가는 놀잇감이 뭐냐면 도형 끼워 맞추기입니다. 계란 모양으로 되어 있는 도형인데요. 그거를 이제 섞어 놓고 제 짝을 찾아서 이제 계란판에다가 끼워 놓는 겁니다. 어, 잘하실 거예요. 왜냐하면 색으로도 구분이 다 되어 있고 모양이 좀 다 다르긴 하지만 뭐 그것도 쉽게 식별이 가능한 거고, 그래서 어린 아이들이 갖고 노는 장난감이지만 이제 칠십이 넘고 팔십이 넘고 이거 우리 어르신들한테는 굉장히 적절한 그런 놀잇감이 아닌가 싶습니다. 왜 그런 말 있잖아요. 이제 사람은 거꾸로 나이를 먹는 것 같아요. 이제 가면 갈수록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마음은 어려지잖아요. 그리고 행동도 둔화되어지고, 그래서 어린아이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오늘 만나는 우리 어머님은 이제 젊으신 분인데 피부가 저보다 더 탱탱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 건지 제가 광고하는 건 아닌데 그분은 젊었을 때부터 아모레 화장품만 쓴다고 합니다. 그 화장품이 그분한테는 맞다고 그래요. 정말 잔주름이 없으시고요. 깊은 주름, 저는 약간 미간이라든지 눈가에 깊은 주름이 좀 많이 있거든요. 화장품을 아무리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. 많이 웃어서 그런가? 음, 그래서 그분의 피부가 정말, 어, 거의 뭐 내가 봤을 때 한 사십 대 중반? 네, 그러세요. 그래서 칭찬을 해드리면 무척 좋아하신답니다. 많은 사람들에게 듣는 칭찬, 칭찬이어서 별것 아닐지도 몰라요. 늘 듣는 소리이기 때문에. 저도 피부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 이, 이 양 미간하고, 아니, 그 눈가하고 여기 미간하고, 이제 요새 이제 이마에도 주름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시술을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은 없고, 어떻게 하나. 그래서 제가 표정 관리를 많이 하려고 합니다. 많이 웃는 연습, 그리고 편안한 모습의 얼굴, 걱정을 좀 덜하고 스트레스를 덜 받는 그런 마음, 그게 얼굴에 다 드러나잖아요. 그래서 내 마음을 잘 챙기려고 나름 애를 쓰고 있답니다. 오늘도 여러분, 어, 파이팅 하시고, 어, 좀 날씨가 흐려요. 비는 안 왔으면 딱 좋겠어요. 옥상에 마하고 생강을 말려놨거든요. 비가 오면 큰일 나요. 저 이따가 오후 한 다섯 시나 돼야 들어올 텐데. 음, 그래서 <laughs> 별탈 없이 오늘 하루도 마음 편하게, 어, 저나 여러분이나 그렇게 하루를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꿈꾸고 계획하는 것들, 어, 지금 생각하면 많이 어려울 것 같고 또 내 앞에 벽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벽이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도 한번 곰곰이 들여다보시고 그 벽을 뚫고 나갈 수 있는 새로운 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우리 앞에는 늘 다양한 삶의 변화가 펼쳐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하나 잘 맞닥뜨리면서 그 부분들을 나에게 주어지는 기회다 생각하고 받아들이면 나도 마음이 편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걱정을 덜 시킬 것 같습니다. 우리 인생은 길잖아요. 앞으로는 백 세 시대다 뭐다 하는데 그 긴 시간 동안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일, 즐거워하는 일, 또 그 일을 통해서 내 생활이 되어지고 또 내 삶을 윤택하게 하는 그런 일이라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그런 일을 찾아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하는 이 일도 그래요. 물론 힘들 수도 있지만 자서전을 쓰는 작업, 내 자서전도 어, 나중에 뭐 쓸 수 있겠지만 우리 어르신들의 자서전을 쓰기 위한 하나의 이제 절차로 지금 개인 상담을 하고 있는데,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그분들을 돕는 이 일이 바로 저 자신의, 어, 삶도 하나하나 정리가 되어지고 또 저도 돌아볼 수 있게 되고 저를 더 성숙하게 만드는 하나의 계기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나를 성장시키고 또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더, 어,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좋은 발판이 되어주기 때문에 이 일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책이 왔다고 제가 말씀드렸나요? 아, 왔었죠. <laughs> 책이 와가지고 제가 오르락내리락 진짜 힘들었거든요. 근데 책을 보니까 아, 크기도 적당하고, 어, 글자 크기도 꽤 선명하고 또 글자가 좀 약간 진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책을 보는 사람들은 주로 이제 오십 대, 육십 대인 사람들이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분들이 시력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선명하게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글자가 될 것 같아요. 음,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책은 이제 인터넷으로서도, 인터넷으로도 유통이 되어지지만 저도 이제 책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책을 주문하시면은 제가, 어, 좀 더 저렴하게 이렇게 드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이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지고 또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담은 치유시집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이야기를 담은 치유시집. 책 제목이 상처와 무늬예요. 상처와 무늬.
산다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. 어, 모든 게 나에게 다가오는 어, 가시고 상처로 다, 어, 나를 힘들게 할 수도 있지만 지나고 보면 그게 나를 성숙하게 만드는 하나의 무리가 되었다는 것. 네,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